소변이 자주 마려운 건 노화가 아닙니다. 밤마다 화장실 가는 횟수가 하루가 다르게 늘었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건 노화가 아니라 전립선 때문입니다. 60세가 넘은 제 남편 이야기입니다. 밤 11시에 잠들면 새벽 1시에 한 번, 새벽 3시 반에 또 한 번, 그리고 아침 6시에 또 하룻밤에 3번씩 화장실을 갔습니다. 처음엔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 줄 알았죠. 하지만 아무리 물을 줄여도 소변은 여전히 밤마다 남편을 깨웠습니다. 남편은 병원 가는 걸 몹시 꺼렸습니다. 그냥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지 뭐. 이 말만 되풀이했죠. 하지만 하루는 회사에서 참지 못하고 바지를 적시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은 말없이 비뇨기과를 예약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전립선이 커진 겁니다. 전립선비대증이에요. 남편처럼 40대 이후 남성의 3명 중 1명 이상이 겪는 흔한 문제라고 했습니다. 증상은 이렇습니다. 소변이 자주 마렵고 줄기가 가늘며 잔뇨감이 남고 밤에 자주 깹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급하게 마려워지거나 참지 못하게 되는 방광 과민 증상도 함께 옵니다. 원인은 호르몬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남성 호르몬은 줄고 에스트로겐은 늘어나면서 전립선이 비대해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방광을 눌러 배뇨 문제를 만드는 거죠. 하지만 다행히 생활 습관만 바꿔도 증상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카페인, 알코올 줄이기, 잠자기 전엔 수분 섭취 줄이기, 규칙적인 배변 습관 들이기, 꾸준한 걷기, 골반 운동, 필요시 약물 복용, 전문의 상담. 남편은 그 후 약물 치료와 함께 저녁 7시 이후엔 물도 줄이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밤새 2번 이상 일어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소변이 자주 마렵다고요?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괜찮겠지, 괜찮겠지. 넘기다 보면 괜찮지 않은 날이 갑자기 찾아옵니다.